20여 년 전에 뉴욕에 있는 크리스티사에서 우리 조선 백자 한 점이 경매에 붙여졌어요.
와우.
얼마나 받았을까요?
100억.
100억,
50억.
50억, 67억을 받았다라고 해요.
7억. 와.
그 당시 달러.
도자기 하나가.
근데 백자랑 나무랑 무슨 상관이에요?
땔감이 중요한 거 아닌가요?
예, 땔감이 중요한데 가마,
가마.
아.
흙도 중요하고 사람도 중요하고, 그런데 이제 하나 빼뜨릴 수 없는 게 땔감이라는 거죠.
저 흙이. 네.
아,
그런데 이제 그 땔감을 뭘 가지고 썼느냐?
궁금하다.
자작나무.
소나무.
닥나무.
예, 소나무로 가지고 썼습니다.
어? 소나무. 대박.
소나무로 가지고 썼기 때문에 화력이 아주 높았고 철분이라든지 납 이런 성분이 별로 들어있지 않아요.
You're so fine.
백자 표면은 어떻게 돼야 되죠?
아. 매끈.
맑아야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원하지 않는, 원치 않는 티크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는 오직 소나무만 썼어요.
와. 소나무를 이제 땔감으로 쓰는 사람 입장에서 너무 좋은데 나무를 계속 베야 되잖아요.
예.
그럼 나무를 다 베면 숲은 없어지잖아요.
예,
그럼 어떡해요?
이게 정말 어떻게 했어요?
좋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조선시대 때는 임금님 또는 왕실의 그릇을 조달하기 위한 분원이 설치되어가 있었어요.
네.
1년에 5,000톤 정도의 나무가 필요했어요.
너무 많이 잘랐다.
그러면 이제 한 해 정도만 나무를 써버리면 괜찮은데 계속해서 써야 되죠, 그죠?
9,000톤?
네.
네. 그러니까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있는 나무들을 다 베어서 땔감을 쓰고 나면 또 다음 장소로 옮겼어요.
네.
우리 조상들은 씨를 뿌릴 수 있는 어미나무들을 몇 그루 남겨두었어요.
아.
그 어미나무들이 종자가 떨어지죠.
번식을 해가지고.
아, 맞아, 우리 배웠잖아.
그럼 이제 자라서 60년 뒤에 가면 다시 이제 땔감 숲으로 설 수 있는.
그 나무의 기능도 대단하지만 나무의 그런 기능들을 알아서 그걸 그렇게 활용한 조상들의 지혜가 정말 대단하다.
예, 아주 좋은 말씀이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무가 문명 발달, 문화 발전에 숨은 공로자다.